오늘의 이슈는 셀트리온에 대한 이야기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뉴스에 따르면 셀트리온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임상 이 상, 삼 상을 동시에 승인받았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을 듣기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에서 개발하고 있는 코로나 치료제는 중화항체 치료제로 후보 물질은 씨티피 오십구이라고 부릅니다. 먼저 중화항체 치료제가 무슨 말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중화항체는 감염성 입자가 신체 내 침투했을 때 우리 몸에 생물학적으로 미치는 영향을 중화하여 세포를 방어하는 항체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중화항체는 어떤 원리일까요? 먼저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는 세포에 들어가기 위해서 세포 표면에 있는 수용체와 상호작용하여 구멍을 내거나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바이러스가 들어가면 세포 내부의 물질을 통해 증식을 진행하게 되죠. 여기서 중화항체는 병원체에 결합해서 감염성을 억제하고 세포 유입에 필요한 분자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즉, 세포에 바이러스가 달라붙거나 침투하는 것을 방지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중화항체의 장점과 단점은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고 셀트리온의 코로나 중화항체 치료제 씨티피 오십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상과 삼 상을 동시 진행한다고 발표하였는데 임상실험 과정은 다들 아시다시피 일 상, 이 상, 삼 상으로 이루어집니다. 일 상은 안정성을 주로 평가하며 일 상이 종료되고 안정성을 인정받으면 이 상에서 환자에게 투여하여 치료 효과, 즉 유효성을 확인합니다. 유효성이 확인되면 삼 상에서 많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여 안전성과 유효성을 모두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상과 삼 상을 진행한다는 것은 안정성에 대한 확인은 끝났고 이제 유효성을 알아보는 과정입니다. 지난 팔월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이루어진 영장류 실험에서 원숭이 세 마리를 코로나십구에 감염시킨 후 씨티피 오십구를 투여한 결과 이십사 시간이 지난 뒤 활동성이 있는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았다는 발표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네이처 리서치에 실린 논문의 내용인데요. 임상에 관련된 용어들이 많아 논문의 내용을 최대한 쉬운 용어로 풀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회복기 환자의 말초혈액에서 단핵세포로 구성된 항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포를 침범하는 데 사용되는 스파이크 단백질의 결합 도메인을 표적으로 하는 항체를 검사하였는데요. 씨티피 오십구라고 하는 강력한 중화항체가 확인되었고 항체 의존성 향상 효과 없이 스파이크 단백질 변이체를 포함한 다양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효과적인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씨티피 오십구의 치료 효과는 페렛, 햄스터, 붉은 털 원숭이에서 평가되었고 임상 증상의 완화와 함께 바이러스 역가의 상당한 감소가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발견은 씨티피 오십구이 코로나 치료를 위한 유망한 치료 후보임을 시사한다고 하였습니다. 셀트리온은 이상 삼 상을 승인받아 이상에서는 삼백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 치료를 위한 적절한 용량과 치료 효과를 탐색할 계획이고 확인된 용량을 통해 유효성과 안전성을 칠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하여 삼 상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미국, 루마니아 등 다섯 개국에서도 임상시험 계획을 신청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셀트리온에서 진행 중인 코로나 치료제 씨티피 오십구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어서 하루 빨리 치료제가 개발돼서 코로나 시대의 답답한 상황을 풀어주고 다시 활기찬 생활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